유아더원, 너를 주인공으로 스포츠의학 전문가 황목남입니다. 이번에 질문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우리 아이가 운동선수인데 고관절에서 소리가 나서 병원에 갔더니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합니다. 근데 신경이 자꾸 쓰인다는 어떤 이제 질문이 있으셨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고관절에서 소리가 난다라는 것은 일반 병원에 가시면 크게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네, 뭐 통증이 없거나 뭐 이렇다면 말이죠. 하지만 운동선수들은 완벽하게 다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그 F1이라고 하는 자동차 경주가 있습니다. 지금 그림에 나오실 텐데 수시로 타이어를 점검하고 바꾸는 행위들을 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일반 자동차를 운전할 때 공기압이 좀 빠졌다고 해서 그렇게 크게 정비를 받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원리입니다. 일반인들한테는 크게 문제가 될 것이 아닌 것이 운동선수나 생활체육을 전문적으로 하시려고 하는 분들한테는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고관절의 소리가 난다는 것은 어찌 보면 위협을 느낄 수 있는 전초현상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고관절에서 소리가 나요 라는 말을 우리가 스포츠의학 용어로 얘기를 한다면 hip joint instability입니다. 말 그대로 고관절에 불안정성이 있다. 자, 어떤 불안정성이 있다면 그 근육과 그 관절은 제대로 활동을 할까요? 네, 일상생활에서 앉아서 업무를 보거나 지하철을 타러 걷는 행위, 버스를 기다리는 행위에서는 크게 문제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공을 뿌린다거나 배팅을 세게 치는 행위, 몸에서 어마어마한 폭발력을 이뤄내는 행위에서는 이 자체도 문제가 될 수가 있고 이 작은 문제가 더 큰 부상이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고관절에서 소리가 나는 이유들, 기능해부학적인 부분들, 근육학적인 부분에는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총 4가지 정도를 준비해 봤습니다. 사실 이것보다는 더 복잡한 부분이 있죠. 신경의 문제, 근육 패턴의 문제, 관절의 문제도 있겠지만 우선적으로 이제 대중들이 알아야 되는 큰 4가지 문제에 대해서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선수의 고관절 소리가 나는 1번째 문제는 바로 대전자입니다. 대전자라는 게 어디냐면 바로 이 대퇴뼈 위에 보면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이 바깥쪽 큰 돌기를 말합니다. 이 돌기가 이제 부딪히면서 소리가 나는 건데요. 얘 바깥쪽으로 IT 밴드라는 게 붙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해부학 사진이 이제 나오겠지만 이렇게 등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붙어 있는데 얘가 움직이면서 얘를 탁 이렇게 이거 보이시죠? 보이시죠? 예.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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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걸리면서 나는 소리가 나는 게 첫 번째죠. 장경인대의 이제 단축이라든지 그다음에 대퇴골두뼈가 정확한 위치에 이렇게 붙어 있지 않고 바깥쪽으로 튀어나온 경우에도 이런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운동선수의 고관절 소리의 문제 두 번째는 바로 소전자입니다. 대전자가 밖에 있는 거라면 소전자는 요 안쪽에 붙어있는 요 파란색 보이시죠? 이 작은 돌기입니다. 이 돌기도 마찬가지로 대퇴골의 중심에서 이탈을 하면서 아래쪽에 있는 이 장요근이 붙는 이 인대가 계속해서 치면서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운동선수의 고관절 문제 세 번째는 바로 장요근입니다. 세 번째 바로 장요근의 문제인데요. 요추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붙어가지고 서혜부 인대를 지나서 이 소전자에 붙는 이건데, 옆에서 보게 되면 지금 모양이 어떻죠? 약간 이렇게 사선을 그리게 되는데, 이 장요근에 문제가 생기면서 요 서혜부 인대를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서혜부 인대와 마찰을 일으키면서 탁탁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운동선수의 고관절 불안정증 마지막 네 번째는 너무나도 중요한 근육이죠. 둔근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엉덩이 둔근인데요. 이 둔근이 여러분들 강한 출력을 내기도 하지만 굉장히 이 고관절 안정성에 굉장히 중요한 근육입니다. 근데 엉덩이 근육이 이제 많이 약화되거나 짧아지거나 이렇게 되면서 둔근이 원래 딱 잡고 앞쪽 장요근과 밸런스를 맞춰줘야 되는데 너무 짧아지면서 대퇴골의 모양을 변형시키는 거죠. 자, 이 관절이 이렇게 정확한 중심화 움직임을 해야 되는데 약해져서 빠지는 경우, 네, 이런 경우에도 소리가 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앞서 보았다시피 이런 네 가지의 문제점들이 이제 소리가 날 수가 있는데, 처음엔 단 하나의 문제로 시작했다가도 네 개로 전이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문제가 있었을 때, 특히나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운동선수라면 이런 작은 문제점을 그냥 넘겨서는 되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그냥 일반인들이 아니라 강한 퍼포먼스를 내는 선수들이기 때문이죠. 이 이상의 또 문제가 어떻게 생기냐면, 얘네들의 문제가 더 증가하게 되면 허리 요통의 문제, 그 다음에 아래로는 무릎의 문제까지 전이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뼈에서 봤다시피 대퇴골이라고 하는 뼈가 골반하고도 붙어 있지만 무릎뼈랑도 연결되는 뼈이기 때문에 연속해서 문제점이 오실 수가 있고, 특히나 여러 가지의 운동선수의 퍼포먼스를 하락시킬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 두셔야 되고요. 이런 부분이 바로 instability, 불안정성입니다. 불안정성을 확보해서 안정성으로 회복시켜주지 않으면 그 어떤 운동 기능도 계속 좋아질 수 없다는 점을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영어로만 썼냐 근데? 어?